딸 남자친구를 봤는데 뭔가 이상해.
왜? 뭐 어때서?
겉으론 참 싹싹한데 왠지 모르게 마음이 불편하더라고.
너한테는 잘해.
그럼 나한테야 엄청 잘하지. 근데 웨이터한테 말하는 태도가 신경 쓰이더라고.
왜? 어떤데?
무시하는 것 같기도 하고 툭툭 던지는 말투가 좀 거슬리더라고.
그게 진짜 성격 같은데. 사람을 제대로 알려면 타인을 대하는 태도를 봐야 한다고 하더라고.
그러면 앞으로 뭘 더 봐야 할까?
사람의 본심을 빨리 파악하는 방법이 있어. 그 방법을 알려줄게.
사람의 본심을 빨리 파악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그 방법은 과연 무엇일까요? 사람의 본심을 빠르게 파악하는 방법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영상을 이어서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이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본모습을 가장 쉽게 파악하는 방법 중 하나는 말과 행동의 일관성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상대방이 하는 말을 듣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판단하지만 말은 누구나 꾸밀 수 있습니다. 하지만 행동은 순간적인 반응이 많기 때문에 본성을 숨기기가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나는 정직한 사람이야 라고 말한다고 해서 정말 정직한 사람일까요? 중요한 건 그 사람이 실제로 어떻게 행동하는지입니다. 작은 약속을 쉽게 어기거나 사소한 거짓말을 아무렇지 않게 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 정직함은 단순한 이미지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차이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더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평소에는 친절한 척하지만 자신에게 불리한 일이 생기면 급격하게 변하는 사람이라면 그 친절함은 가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말이 아니라 행동을 관찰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본심을 더 쉽게 알아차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사실 꼭 극적인 상황이 아니더라도 상대의 작은 행동에서 본모습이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별거 아닌 사소한 순간에서도 그 사람의 진짜 성향을 포착할 수 있습니다. 상대의 본심은 극적인 상황에서만 드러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사소한 순간에서 더 쉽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그 사람의 성향과 가치관을 그대로 보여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식당에서 종업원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 그 사람이 얼마나 기본적인 예의를 갖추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약한 위치에 있는 사람에게도 친절한지 아니면 무시하거나 무례한 태도를 보이는지 살펴보면 그 사람의 본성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대화 중에서도 이런 본심은 드러납니다. 실수를 했을 때 솔직하게 인정하는 사람과 핑계를 대거나 남 탓을 하는 사람의 차이를 보면 그 사람이 신뢰할 만한 사람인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작은 실수에도 책임을 회피하려 한다면 더 큰 문제에서도 같은 태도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자기에게 이득이 있을 때와 없을 때의 태도가 다르게 변하는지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평소에는 관대하고 친절한 척하지만 손해볼 일이 생기면 급격히 변하는 사람이라면 그 친절함은 가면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이런 본 모습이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바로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입니다. 미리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보이는 반응이야말로 가장 솔직한 모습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람의 진짜 성격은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서 가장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준비된 태도와 꾸며진 말이 아닌 순간적인 반응이야말로 본성을 그대로 보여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일정이 바뀌었을 때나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성향을 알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온화하고 친절한 모습을 보이던 사람이 돌발 상황에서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화를 내거나 불편한 기색을 드러낸다면 그 온화함은 일종의 가면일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위기 상황에서 나타나는 결정 방식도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협력해야 하는 상황에서 자기 이익만을 우선시하는지 아니면 주변 사람들과 함께 해결하려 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본성이 드러납니다. 평소에는 배려심이 많다고 말하지만 막상 본인이 손해볼 상황이 되면 남을 배려하지 않는다면 그 배려심은 겉으로만 보이는 것일 수 있습니다. 예기치 않은 실수나 난처한 상황에서도 본심은 쉽게 드러납니다. 다른 사람이 실수를 했을 때 너그럽게 넘어가는지 아니면 작은 문제도 꼬투리를 잡고 비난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포용력을 알 수 있습니다. 반대로 본인이 실수를 했을 때 이를 인정하고 해결하려 하는지 변명으로 회피하는지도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 이처럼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의 반응을 보면 그 사람의 성격이 단순한 이미지인지 아니면 진짜 모습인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감정이 더욱 극단적으로 흔들릴 때, 즉 분노하거나 크게 기뻐할 때는 어떤 모습이 나타날까요? 감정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의 반응도 본성을 이해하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사람의 본심은 감정이 극단적으로 치닫을 때 가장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평소에는 이성적으로 행동하려고 해도 강한 감정을 느낄 때는 무의식적으로 진짜 성향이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화를 낼 때의 반응을 보면 그 사람의 본 모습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감정을 조절하며 차분하게 대화를 이어가지만 어떤 사람은 순간적으로 폭발하고 주변을 무시한 채 감정을 쏟아냅니다. 특히 작은 일에도 쉽게 분노하거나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타인을 공격하는 모습이 있다면 평소 차분한 태도 역시 억지로 만들어낸 것일 가능성이 큽니다. 기쁨의 순간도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자신만을 생각하는지 아니면 주변 사람들과 기쁨을 나누려 하는지 보면 그 사람이 이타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반면 성공을 했을 때 갑자기 거만해지거나 타인을 무시하는 태도를 보인다면 그 사람이 평소에 보여줬던 겸손함은 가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슬픔을 느낄 때의 반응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힘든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따라 그 사람의 내면이 보입니다. 어떤 사람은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주변의 위로를 받아들이지만 어떤 사람은 감정을 숨기고 무심한 척 행동하기도 합니다. 또 자신이 힘들 때 타인을 공격하거나 상대의 고통을 공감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평소에도 감정을 제대로 다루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강한 감정을 느낄 때의 태도를 보면 그 사람의 본질을 더 정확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감정이 드러나는 순간을 넘어 아예 인간관계 속에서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본성을 알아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상대가 주변 사람들과 맺는 관계를 관찰하면 더 깊은 본 모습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본성을 알아보는 또 하나의 중요한 기준은 약한 사람에게 보이는 태도입니다. 사회적 지위나 힘이 없는 사람을 대하는 방식을 보면 그 사람이 얼마나 진정성 있는 사람인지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자신보다 힘이 있는 사람에게는 공손하고 친절하지만 반대로 힘이 없는 사람에게는 무례하거나 하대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 친절함은 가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식당 직원이나 경비원, 아르바이트생 등 사회적으로 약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행동하는지 관찰해 보세요. 겉으로는 예의 바른 사람처럼 보여도 이런 사람들에게 함부로 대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본성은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약한 사람을 대하는 태도는 위기 상황에서 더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평소에는 친절해 보이던 사람이 자신의 감정이 상하거나 기분이 나쁠 때 타인에게 화풀이를 하거나 무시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는 그 사람의 본심이 감정을 통해 표출된 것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자신의 힘을 이용해 약한 사람을 도와주고 평소와 다름없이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하는 사람이라면 그 친절함은 진짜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태도는 인간관계에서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누군가는 자신의 이익이 걸린 사람들에게만 잘하지만 누군가는 모든 사람을 대할 때 한결같은 태도를 유지합니다. 후자의 경우 상대가 누구든 존중하는 태도를 보이기 때문에 신뢰할 만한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람의 본성은 주변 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약한 사람뿐만 아니라 가까운 사람들에게는 어떤 태도를 보일까요? 특히 이해관계가 걸렸을 때 인간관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면 상대의 진짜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의 본 모습은 인간관계에서 이익이 걸렸을 때 가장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평소에는 친절하고 배려심이 많아 보이던 사람도 자신의 이익이 걸린 순간 태도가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는 친한 친구처럼 지내던 사람이 갑자기 금전적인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 보면 그 사람의 본성을 알 수 있습니다. 돈이 오가는 순간 약속을 쉽게 어기거나 책임을 회피하려 한다면 그 관계는 겉으로만 가까웠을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손해를 보더라도 신의를 지키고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라면 그 관계는 진짜일 확률이 높습니다. 직장이나 사업에서도 이런 변화는 쉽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 힘이 없을 때는 겸손하고 예의 바르게 행동하지만 조금이라도 더 나은 위치에 올라가거나 권력을 가지면 태도가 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히 자신의 성공을 위해 주변 사람들을 이용하거나 필요할 때만 연락하고 이득이 없으면 멀어지는 관계라면 그 사람의 본질은 철저히 자기중심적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해관계가 걸린 순간 상대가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이 인간관계를 진심으로 맺는지 아니면 단순한 이익을 위해 유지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위기의 순간에도 도움을 주는지 아니면 상황이 불리해지면 거리를 두고 빠져나가는지를 보면 더욱 확실해집니다. 이처럼 인간관계의 변화 속에서 사람의 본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관계의 변화뿐만 아니라 위기 상황 속에서 그 사람이 어떤 결정을 내리는지를 보면 더 정확한 판단이 가능해집니다. 중요한 순간 상대가 어떤 선택을 하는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사람의 진짜 성향이 드러납니다. 특히 자신의 이익을 챙길 것인지 아니면 신뢰를 지킬 것인지에 따라 그 사람의 본성이 명확하게 구분됩니다. 평소에는 신뢰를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말하는 사람도 막상 위기가 닥치면 그 선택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동업을 하거나 공동의 목표를 위해 협력하던 사람이 예상치 못한 문제를 마주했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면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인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함께 해결하려 하기보다 자신의 이익을 먼저 챙기고 빠져나가려는 사람이라면 그 신뢰는 가짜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손해를 보더라도 책임을 다하고 약속을 지키려는 사람이라면 진정성 있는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사람일 확률이 큽니다. 작은 이득을 위해 신뢰를 저버리는 사람은 반복해서 같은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위기의 순간에 자신에게만 유리한 선택을 하는 사람은 또다시 비슷한 상황이 오면 같은 방식으로 행동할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필요할 때만 가까이하고 상황이 불리해지면 쉽게 등을 돌릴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이득보다 신뢰를 선택하는 사람은 장기적인 관계에서 더 큰 가치를 만들어냅니다. 순간적인 손해를 보더라도 주변 사람들의 신뢰를 얻고 결국 더 좋은 기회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위기 속에서도 도망치기보다 해결책을 찾고 함께 헤쳐나가려 합니다. 이처럼 위기 상황에서의 선택을 보면 그 사람의 본질이 드러납니다. 그렇다면 단순한 선택뿐만 아니라 자신이 궁지에 몰렸을 때 어떤 태도를 보이는지를 보면 더 깊은 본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절박한 순간 사람은 가장 솔직한 반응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궁지에 몰렸을 때 보이는 태도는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보여줍니다. 평소에는 차분하고 논리적인 사람처럼 보이더라도 극한의 상황에서는 본능적인 반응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특히 위기 속에서 자신의 책임을 인정하는지 아니면 남을 탓하며 회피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성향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업무 실수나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떤 사람은 스스로 책임을 지고 해결하려 하지만 어떤 사람은 변명을 늘어놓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책임을 전가하려 합니다. 위기 상황에서 회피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후에도 비슷한 상황이 닥칠 때마다 같은 태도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문제를 해결하려는 사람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일 확률이 큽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사회적 압박을 받을 때도 본성이 드러납니다. 평소에는 도덕성을 강조하던 사람이 돈이 궁해지거나 입지가 흔들릴 때 비양심적인 행동을 한다면 그 도덕성은 단순한 이미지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의 원칙을 지키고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는 사람이라면 그 신념은 진짜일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궁지에 몰렸을 때의 감정 반응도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어떤 사람은 위기 앞에서 냉정함을 유지하며 해결책을 찾으려 하지만 어떤 사람은 극단적인 감정 변화로 공격적인 태도를 보이거나 지나치게 위축되어 문제 해결을 미루려 합니다. 특히 극단적인 분노나 감정 폭발을 보이는 사람은 장기적인 관계에서 신뢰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궁지에 몰렸을 때의 반응을 보면 그 사람이 평소에 보여주던 모습이 진짜인지 아니면 위장된 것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감정을 숨기기 어려운 순간을 넘어 사람의 본성을 가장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요소는 무엇일까요? 바로 사소한 습관과 태도 속에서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드러납니다. 사람의 본성은 말이나 행동뿐만 아니라 아주 사소한 습관과 태도에서도 드러납니다. 특히 말투와 눈빛, 행동 패턴은 상대가 의식하지 않는 순간에도 자연스럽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성향을 파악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말투는 그 사람의 사고방식을 반영합니다. 대화할 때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나 어조를 보면 상대의 성향을 읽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정적인 단어를 자주 쓰는 사람은 무의식적으로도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긍정적인 표현을 자주 사용하고 상대를 배려하는 말투를 쓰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타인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할 확률이 큽니다. 눈빛은 말보다 더 솔직합니다. 사람은 거짓말을 하거나 불안할 때 눈을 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화 중에도 상대의 시선이 불안정하거나 필요 이상으로 눈을 피한다면 그 사람이 무언가를 숨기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자연스럽게 눈을 맞추고 안정적인 시선을 유지하는 사람은 신뢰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단순히 성격이 내성적이거나 낯을 가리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눈빛뿐만 아니라 다른 요소들과 함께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동 패턴도 성향을 분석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무심코 짜증을 내거나 손톱을 물어뜯는 습관, 끊임없이 핸드폰을 만지는 등의 행동은 심리 상태를 반영합니다. 또한 주변 정리를 어떻게 하는지, 작은 일에도 세심하게 신경 쓰는지 등을 보면 성격의 꼼꼼함과 책임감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말투, 눈빛, 행동 패턴은 상대의 내면을 읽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비언어적인 요소 외에도 사람들이 무심코 내뱉는 말 속에서 본심을 알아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사실 무심코 던지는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가치관과 성향을 그대로 드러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이 무심코 내뱉는 말에는 그 사람의 진짜 가치관이 숨어 있습니다. 의식적으로 꾸며낸 말이 아니라 감정이 실린 순간적인 표현들은 그 사람의 사고방식과 성향을 그대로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자주 어차피 다 똑같아라거나 세상은 불공평해 같은 말을 한다면 그 사람은 기본적으로 냉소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방법을 찾아보자 또는 할 수 있을 거야 같은 말을 습관적으로 한다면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일 확률이 큽니다. 또한 타인에 대한 평가 방식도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다른 사람을 쉽게 비하하거나 험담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기본적으로 경쟁심이 강하고 남을 깎아내리는데 익숙한 성향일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남의 장점을 먼저 보고 칭찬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이라면 타인과의 관계를 긍정적으로 유지하려는 성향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순간적으로 내뱉는 말도 본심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을 때 이게 다 누구 때문이야 라며 남 탓을 하는 사람과 내가 좀 더 신경 썼어야 했어 라며 책임을 인정하는 사람은 그 가치관이 전혀 다릅니다. 전자의 경우 문제가 생길 때마다 책임을 회피할 가능성이 크고 후자의 경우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유지하는 성향을 가졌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무심코 던지는 말 속에서 자신도 모르게 본심을 드러냅니다. 말투, 눈빛, 행동과 함께 이 무의식적인 표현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면 상대가 감추고 있는 진짜 모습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상대가 감추고 있는 본연의 모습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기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았다면 꾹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